이게 어떤 기분이라고 설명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있잖아, 나랑 친구할래?
친구? 야, 하일러 너랑 어울리는 친구는 이 학교에 없다고 하지 않았어?
어, 그랬지.
근데 왜? 아, 잠깐만. 나 질문 좀 바꿀게. 저 하일러, 너도 친구가 필요하긴 하니?
어? 아니, 혼자 있는 시간이 필요하긴 하지만 늘 혼자 있는 걸 좋아하는 건 아니야. 여기 있는 애들은 다 고리타분하고 비겁해. 공부만 악착같이 하고 히브리어의 알파벳보다 고상한 게 있다는 건 아무도 몰라. 네가 대표적이고.
정말 고마워.
아, 근데 너는 통제당한다고 느끼기 시작했어. 나처럼. 맞지? 나랑 친구가 되고 싶은지 아닌지는 다른 사람들한테 물어보지 말고 너 스스로에게 묻고 네가 원하는 대답을 찾아봐.
그렇다기보다는 그냥 내가 원하는 대답?
질문이 던져졌을 때 가장 먼저 떠오르는 대답이 네 목소리일 확률이 높아.
그럼 나 생각 끝난 것 같은데.
벌써?
그럼.
답은?
좋아! 우리 친구하자.
그래!
넌 내가 1년 동안 할 농담 하루 만에 다 하고 날 자꾸 생각하게 해. 처음엔 이상했는데 궁금해. 이 손 잡으면 어떤 일이 생길까.
뭐 하는 거? 안 돼, 아직 못 보여줘. 미안해.
정말 정말 미안해.
아니야, 내가 미안해.
사소한 안부를 묻고 슬픔을 위로하는 일, 공부하며 지내던 밤은 시시한 이야기들로 가득 차 너와 함께 있는 시간 속 낯선 나와 만나는 게 좋아. 너와 가까워질수록 질문이 더 늘어나고 나를 알아갈수록 멀어지는 많은 것들, 설레는데 두려워, 궁금한데 불안해.
선물.
금지된 숲속을 걷는 기분. 너와 가까워져도 될까?
이제 내 시 한번 읽어볼래?
정말? 떨린다. 잠들기 전 내일이 오늘처럼 또 올 거라고 장담하지 말아라. 내일을 맞이하지 못하는 날이 언젠가는 찾아오기 마련이다. 너 이 시에서 너의 의도가 뭐야?
의도?
어, 의도.
너 진짜 골 때린다.
너도? 야, 나도 골 때려! 야, 너, 자, 이거 설탕이야.
아니,
되게 달아.
농담하는 거지?
아, 미안해.
그래. 아니,
자, 이게 내 전부야.
아, 농담이 아니었구나. 큰일이네.
어?
아,
난 진지한 편이라 농담 같은 거 잘 못해. 그리고 이건 농담이 아니라 질문이야. 시의 의도를 파악하는 건 시를 읽는 방법 중에 하나라고 배웠잖아.
아쉽게도 내 시는 시험 문제 나오지 않아.
그건 알아?
그럼 시는 공식을 풀어서 답을 찾는 수학이 아니라는 것도 알고 있겠네.
어, 알지.
답이 없다고.
어,
그냥 생각하고 느껴지는 대로 쓰는 거야.
알아.
전혀 모르겠다는 표정이네.
처음으로 시를 쓰고 상상만으로 어디든 떠나 한가롭게 풀밭에 누워 강 넘어 다녀오면 답답한 일상도 새로워져 잃어버린 어린 시절로 돌아갈 것만 같아. 너와 가까워질수록 질문이 더 늘어나고 나를 알아갈수록 멀어지는 많은 것들. 두려운데 설레어 불안한데 궁금해 금지된 숲속을 걷는 기분. 너와 가까워져도 될까?